군포시가 도심에 있는 지하철 교각들을 정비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멘트 교각에 그림을 그려 도시 미관을 개선한다는 계획입니다. 서주원 기자입니다.
군포시 도심을 가로지르는 지하철 교각입니다. 금정역부터 수리산역에 이르기까지 백삼십여 개가 넘습니다. 최근 군포시가 이 교각들을 정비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금정역부터 산본역까지 구간은 색만 입히고 산본역부터 수리산역 구간에는 시를 상징하는 철쭉과 책 등을 그려넣기로 했습니다.
워낙 오래된 교각이어서 도시미관을 살려야 했고요. 군포시 시책인 책과 철쭉을 살려서 도시 브랜드를 높이고자 벽화를 그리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도색 작업에 앞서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디자인 선호도 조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간별로 추려진 후보들 가운데 시민들의 호응이 가장 높은 디자인을 반영할 예정입니다. 디자인을 직접 고른 시민들은 삭막하기만 했던 시멘트 기둥이 새로운 옷을 갈아입는다는 소식에 기대하는 모습입니다.
아이들이 자라는 아이들의 정서적인 문제도 있고 또 운전하는 사람 입장에서 봐도 상당히 불쾌한 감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바뀌게 되면은 좀 철저 출퇴근 때도 상쾌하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 도시 자체가, 자체가 전체적으로 좀 밝아 보이고.
세워진 지 이십 년이 훌쩍 지난 사 호선 지하철 교각들. 군포시는 최종 디자인이 선정되면 다음 달부터 도색 작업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서주원입니다.